모바일 게임에서의 자동 전투는 이제는 당연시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여기 백 퍼센트 수동 액션 RPG를 지향하는 게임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바로 홍콩 히어로 엔터테인먼트가 서비스할 예정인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입니다. 저는 정식 출시에 앞서 게임사 측에서 제공된 테스트 버전으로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은 비록 광고이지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도 괜찮을 만한 게임 같아서 진행을 했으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똥게임은 광고도 안 받는 거 아시죠? 자, 어디 한번 접속해볼까요? 이 게임은 여타 미소녀 게임과 같은 에스에프 아포칼립스 세계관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토리 컷신은 대부분 이 투디 이미지를 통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아직 씨비티 단계라서 그런지 몰라도 음성 더빙의 부재가 아쉬웠으며 쓰리디 애니메이션이 없는 부분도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전투는 예상대로 백 퍼센트 수동 전투로 진행이 됩니다. 세 명의 구조체로 팀을 편성하여 메인 퀘스트를 따라 전투를 진행하게 되며 기본적으로 일반 공격 한 개와 회피 기술 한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은 조금 독특한 방식인데요. 일반 공격을 하다 보면 스킬 볼이 랜덤하게 생기고 이 스킬 볼을 사용하여 다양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킬 볼을 순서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닌 색깔을 맞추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는데요. 왜냐면 같은 스킬 볼 세 개가 모이면 더 강력한 체인이 발동되기에 플레이어는 전략적인 스킬 운영을 해나가야 합니다. 이런 스킬 시스템이 굉장히 신선하더군요. 또 전투의 조작감이 부드럽기에 컨트롤 손맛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 게임의 전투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회피와 반격을 통해 컨트롤의 재미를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타이밍에 맞춰 회피를 하게 되면 주변이 늘어지는 초상 공간이 발생하며 이때는 보다 더 많은 공격을 퍼부을 수 있습니다. 많은 몹들이 사방에서 공격이 들어오기에 이 회피와 반격은 굉장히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세 명의 구조체는 우측 이미지를 눌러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몹들의 난이도가 올라가기에 교체를 통해 적절한 체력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또 캐릭터마다 다양한 무기와 스킬을 가지고 있기에 각각의 캐릭터를 조작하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특히 교체뿐만 아니라 큐티이 스킬을 통해 함께 협력을 하기도 하고 공격 게이지를 채운 후 필살기를 쓰는 등 다채로운 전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픽도 굉장히 깔끔하고 캐릭터 모션이 부드러웠으며 개인적으로 스킬 이펙트가 과하지 않은 게 컨트롤에 방해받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스킬이 화려하면서도 간결함을 보이기에 스타일리시하고 스피드한 전투 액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바로 리세마라 구간일 텐데요. 시작한 지 삼십 분 만에 십 연 뽑기를 할 수 있는 캐릭터 영구가 해금이 됩니다. 이야, 이 처음에는 사십 회, 그 다음엔 육십 회의 S급 확정 픽업이면 이 기존 게임 중 가장 낮은 천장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 십 연차 뽑기에는 A급 구조체가 확정 출현하고요. 자, 한번 뽑아봅시다. 아, 이게 아이템도 나오는구나.
指揮官 はルールを超越する力を
오, 캐릭터 나왔다. 아, 아, 이 와타나베, 이 덜렁이 데스네. 아, 이 나와도 남캐가 뭐냐? 캐릭터는 B급, A급, S급 이렇게 세 개의 등급을 가진 총 열다섯 명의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캐릭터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지만 수집에 대한 부담이 줄어 좋았으며 열다섯 명의 캐릭터들이 노출도 과하지 않고 각각의 개성을 살린 모습이 일러스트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새 게임들 보면 이 노출이 심한 게 어디 지하철 같은 데서 할 수나 있겠습니까? 이 게임은 대중시설에서 당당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저는 게임사의 재화 지원으로 백연차 뽑기를 추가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S급이 나오는지 한번 봐볼까요? 오, 리브. 그래도 A급 확정 출연이라 S급이 안 나와도 실패한 느낌은 안 드네요. 이번이 최초 사십 회 뽑기니까 그럼 이번에 S급이 나오겠죠? 아, 이게 S급이면 상자 빛이 다르네. 오, 나왔다. 리 리셋하고 싶구만 이거. 다음에는 육십 회 확정 픽업이죠. 그런데 저는 뽑다 보니 내가 몇 회째 뽑은 건지 알 수가 없더군요. 아까 최초 사십 회 픽업처럼 숫자로 카운트 알림이 없어 아쉬웠습니다. 이야, 이게 A급은 많이 나오는데 S급이 잘 안 나오긴 하네요. 이제 육십 회 다 돼가는데. 오, 불빛 색깔 달라졌다. 아, 또리 리는 내 운명인 건가? <laughs> 이런 휘바. 뽑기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무기 뽑기도 존재하며 삼 성부터 육 성까지 확률적으로 무기 획득이 가능합니다. 자, 남은 뽑기권은 무기를 한번 뽑아볼까요? 이 확률표부터 확인해보죠. 아, 여기 뽑고 싶은 무기 두 개를 선택하면 확률이 올라가는구나. 일단 이 무기로 선택해보죠. 이 십 연차에는 오 성 무기가 확정 출현하고요. 오, 육 성 나왔다. 그런데 이건 내가 선택한 무기가 아닌데? 오, 육성 또 나왔다. 아, 이게 내가 선택한 무기네. 이야, 이거 무기는 잘 나오는데요? 이렇게 얻은 캐릭터와 무기는 육성을 통해 다양한 방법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데요. 경험치 포션을 사용하여 캐릭터 레벨업을 하거나 진급을 통해 승급을 하기도 하고 조각을 모아 클래스의 등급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 캐릭터는 여섯 개의 의식을 장착할 수 있으며 등급으로 나눠진 의식은 플레이어의 추가 스탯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의식 또한 레벨업을 하는 등 육성을 통해 성장이 가능하였습니다. 무기 또한 안 쓰는 무기를 소모하여 무기의 레벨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메인 스토리에는 일반 스토리와 히든 스토리로 나눠지며 각각의 챕터 안에는 총 열두 개의 스테이지가 존재합니다. 스테이지는 적에게 들키지 않고 통과하는 잠입 미션이나 몰래 뒤로 돌아가 암살을 하는 등 전투뿐만 아니라 다양한 퀘스트를 경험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난이도가 올라가며 특히 마지막 스테이지에는 강력한 보스가 존재하기에 플레이어의 컨트롤이 더욱 중요한 공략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보스의 공격에 피 절반 이상이 깎이기에 캐릭터의 교체를 적절하게 해줘야 되는데요. 특히 캐릭터가 대기하는 동안 스킬 구체가 모이기에 스킬을 퍼붓고 빠른 교체를 하며 전투를 펼치는 것이 전투가 굉장히 스피드하고 박진감 넘쳐서 좋았습니다. 그 외 컨텐츠로는 성장에 필요한 소모품들을 각각의 던전을 통해 획득을 할 수 있으며 캐릭터의 조각 또한 특수 던전을 통해 획득이 가능했습니다. 아직 레벨이 낮아 해금을 못한 컨텐츠가 많았는데요. 다만 이 많은 컨텐츠들 대부분이 전투로만 이루어져 있기에 전투 외적인 컨텐츠의 부재가 다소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뭐 여기 해금 못한 숙소는 일종의 하우징 시스템이겠죠. 캐시 상점은 테스트 버전이라 확인이 불가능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뛰어난 그래픽과 함께 노출이 과하지 않고 개성을 살린 일러스트가 돋보였으며 간결하면서도 콤보 액션에 무게를 둔 스킬 이펙트와 조작감은 액션 게임다운 훌륭한 타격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진짜 컨트롤 손맛이 장난이 아니더군요. 다만 쓰리디 애니메이션의 부재는 스토리 전달력이 다소 아쉬웠으며 이로 인해 캐릭터와 플레이어가 유대감이 생성되지 않는 점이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자동에 지치시고 수동 액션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이 게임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은 오는 칠월 팔일 정식 출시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